아, 지금 호흡이 가빠지고 있습니다. 긴장 때문에. 자, 멀리뛰기. <laughs> 자, 일 번 레인. 일 번 레인, 핑두. 둥두둥. 이 번 레인, 동수. 삼 번 레인, 숙자. 사 번 레인, <laughs> 희숙이. 자, 모든 선수들 지금 대기하고 있는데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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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장된 순간입니다. <laughs> 긴장된 순간입니다. 과연 요즘 뭐 하는 거야?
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리. 이리와.
과연 선수들의 자, 선수들 준비하시고.
아, 이리와, 이리 오세요. 자, 일 등. 귀뚜라미. 일 등 귀뚜라미. 저기 숙자. 반칙이야. 사 넘었어. 들어가. 자, 일 등 귀뚜라미. 이 등 미럼. 자, 삼 등 슈퍼푸드.
자, 준비하시고
자, 사 등 없어. 오늘 굶어야 돼. 자, 자, 일 등 뛰세요.
뛰세요.
일 등.
자, 선수들 지금 서로 긴장이 지금 긴장이 팽배한 가운데 누가 먼저 지금 스타트를 할까요?
어, 동수 긴장돼가지고 꼬리 흔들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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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지금 호흡이 가빠지고 있습니다. 긴장 때문에.
동수, 동수 다 못 받는다. 꼬리 흔들고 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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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수일까요? 핑두일까요? 지금 두 수컷 선수들의 경쟁이 치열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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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장된 가운데 꼬리를 비치겠습니다. 아하, 지금 동수 선수 긴장했는지 꼬리를 동그랗게.
진짜, 진짜, 지금 기회야. 네가 제일 나이 많아. 빨리 뛰어. 자, 일 번 레인 숙자.
희숙이, 희숙이.
희숙이, 뛰어.
언제 뛰어? 자, 긴장의 연속. 귀뚜라미 등장인가요? 귀뚜라미 등장했습니다.
점프 바로 가능. 어, 가능. 어.
어, 지금 핑두 선수가
먼저 뛰었네.
먼저 뛰었습니다. 핑두. 어머. 응? 오늘 선수들의 컨디션 관계로 경기 종료. 빰빰. 다음에 만나요. 오, 동수 어디가?